아, 신우 형이 노잼이라고 했어? 강퇴하세요. 네. 아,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있어. 강퇴. 시간 설정, 신고해야겠다. 괴롭힘 또는 폭력. 나를 괴롭히는 콘텐츠 신고. 끝. 진짜 노잼이군이라고 하시는데 이제 삭제를 해야겠다.
한참 있다가 되나.
이 채널에서 사용자 숨기기 끝. <laughs> 공유이 왔네. 안무 커버 꺼지세요. 아, 꺼지세요. <laughs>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험한 말이 나오네. 아, 미안합니다. 이거 진짜 미안합니다.
강퇴당하러 왔네.
예. 아, 진짜 강퇴당하러 왔네.
차단당하러.
아, 진짜 열받네 갑자기. <laughs> 차단. 공유이 차단했습니다. B1A4만 못 들어오는 방이에요, 여기는. 나 빼고 B1A4 못 들어와. 신우 형 들어오잖아. 바로 차단 누를 거야.